안녕하세요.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이천이십 학년도 입학생 여러분, 교양학과장 김혜근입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입학식을 진행하지 못하는 아쉬운 마음을 담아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하기 위해 영상 준비했습니다. 먼저 입학생 여러분께 우리 대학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대학 소개 영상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이 현실이 됩니다. 미래를 도약할 수 있는 힘. 세상에 없던 즐거운 변화의 시작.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세상의 변화에 도전하며 한 발 앞서 나가겠습니다. 초연결, 초지능사회의 스마트한 대학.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를 소개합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국내 최초 가상대학 프로그램 시범 운영대학으로 선정되어 국내 최초의 사이버대학으로서 대한민국 사이버대학의 선구자 역할을 하였습니다. 전국 소재 팔십 개의 국내 명문대학이 함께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학술교류 사이버 캠퍼스는 각 대학의 총장이 추천하는 연간 사백여 개의 우수한 전문 강좌를 공동 개설하고 있고 매년 십이만 명이 수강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사이버 캠퍼스이며 이천십칠 년 기준 누적 수강생이 이백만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국내외 명문대 출신으로 구성된 우수한 교수진을 확보하여 실무 중심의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유형의 우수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국내 최초 반응형 웹디자인, 학습 객체형 등의 경쟁력 있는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고 있으며 국내외 외부기관 인증을 획득하여 그 우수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의 모든 강의를 언제 어디서나 모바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에이치디 스튜디오, 다양한 방식의 강의 콘텐츠 제작이 가능한 방송국 수준의 최첨단 미디어 센터 구축으로 최고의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센터는 총 다섯 개의 스튜디오와 조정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디지털 고화질 동영상 제작과 네트워크 제작 시스템으로 최첨단 멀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국내 주요 대기업 및 공공기업과 약 천여 개의 기관과의 산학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으며 포스코, 코트라, 대우 세계경영연구회 등과 교육과정 공동개발을 통한 실무 중심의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학생 만족을 최우선으로 재학생만을 위한 차별화된 학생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장애학생 및 군 위탁생의 학습 지원을 위한 장애학생 지원센터와 군 학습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형 스크린이 설치된 백사십 석 규모의 대강의실과 세미나실을 통해 양질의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 있으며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의 모든 교수진과 교직원들은 학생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특성화된 전공 개설로 비전 있는 사회 진출과 자아 성취의 길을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모집학과 기준 상담복지 계열에는 열린 사랑을 실천하는 복지사회의 등불 사회복지학과, 상담심리 전문 교육을 통해 자신의 행복과 타인의 성장을 지원하는 상담심리학과, 국내 유일 몸과 마음을 통합적으로 치유하는 예술치유 및 자연휴양치유 전문가 교육과정을 구성한 통합치유학과, 전문성과 미래 비전을 갖춘 군 간부를 양성하는 국방상담 리더십학과, 융합인재 교육을 통한 창의적이고 전인적인 보육 전문가를 양성하는 아동보육학과 등이 있으며 실용융합 계열에는 능통한 실용영어 구사와 숙달된 아동영어 교사를 양성하는 실용영어학과, 글로벌 시대를 선도하는 부동산과 금융자산 실무 전문가를 양성하는 부동산 금융자산학과, 국내 유일의 창업 및 경영 전문 컨설턴트 양성기관인 창업경영 컨설팅학과, 인체를 아름답고 건강하게 디자인하기 위해 학문을 연구하는 뷰티 건강 디자인학과, 소방방재 및 안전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는 소방방재 안전학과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작하세요. 아직 늦지 않으셨습니다.
인생의 제이의 도약을 지금 시작하세요.
달라지고 성장한 최고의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저에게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꿈이 끝나지 않는 대학입니다.
새로운 꿈을 위한 대학.
세상을 여는 더 큰 배움터.
최고의 선택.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자랑스러운 나의 가족입니다.
우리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홍보 영상 잘 보셨나요? 다음은 우리 대학의 발전 성과를 지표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 재학생 수는 이천십오 년 이천팔백여 명에서 이천십구 년 기준 오천삼백이십오 명으로 두 배 가까이 늘었고, 사회복지학과와 뷰티건강디자인학과는 사이버 대학 중에서 가장 많은 학생들이 재학 중입니다. 재학생 충원율은 이천십오 년 팔십팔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 기준 백오십구 퍼센트로, 신입생 충원율은 이천십오 년 구십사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 백육십팔 퍼센트로 성장하며 두 지표 모두 사이버대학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학생 일 인당 사백팔십여만 원의 교육비를 투자하고 있으며 등록금 대비 교육비 환원율이 이백십칠 퍼센트로 교육 투자 또한 사이버대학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대학은 다양한 수입 재원을 통한 대학 운영으로 운영 수입 대비 등록금 비율이 사십일 퍼센트로 가장 낮은 대학금 의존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으로 국내 명문대학이 참여하는 OCU 컨소시엄은 이천십오 년 마흔여덟 개 대학에서 이천십구 년 기준 여든 개 대학으로 확대됐으며 연간 십이만 명의 수강생이 OCU 컨소시엄을 통해 수업을 듣고 학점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렇듯 하루하루 다르게 성장하는 우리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여러분께서 충분히 자랑스러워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하기 위해 내 외빈께서 보내주신 축하 메시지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총장 장일홍입니다. 먼저 이천이십 학년도 신편입생 여러분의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우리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천구백구십팔 년 교육부의 가상대학 시범운영대학으로 선정된 후 이천일 년에 개교한 명실상부한 국내 최초의 사이버대학이며 현재 여러 공식적인 대학 지표에서 사이버대학 일 위를 차지하며 국내 최고의 사이버대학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팔십 개 대학교가 참여하는 OCU 컨소시엄 학술교류의 운영대학으로서 이러닝 분야에서 국내 대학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한국열린사이버대학을 선택한 것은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대학 최고의 엘엠에스 시스템과 최고의 교수진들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학업을 이끌어 드릴 것입니다. 또한 대학 본부 모든 행정 직원들도 여러분들의 학업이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최대한 지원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학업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신 입학생 여러분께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이버 대학에서의 학업은 직장 생활 또는 가사와 병행해야 하기 때문에 스스로의 의지와 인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은 낯설고 힘들 수 있겠지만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초석이라고 생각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학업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욱 효과적인 학업 수행을 위해 스스로의 생활 패턴에 가장 적합한 자기주도 학습에 대해 고민하고 자신만의 학습 방법을 찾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입학생 여러분, 국내 최고의 사이버대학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을 마음껏 펼치시기 바랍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의 모든 구성원들은 하루하루 성장하고 발전하는 여러분의 곁에서 함께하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학년도 신편입생 여러분, 부총장 기노일입니다. 본교를 선택하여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입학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합니다. 이 년 내지 사 년간의 공부를 통하여 여러분들의 앞날에 펼쳐질 더 큰 발전과 비전에 대해 미리 축하하고 격려하고자 합니다. 학교에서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졸업을 하고 소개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학습 도우미 역할을 충실히 하겠습니다. 흔히들 하는 말로 시작이 반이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학을 입학을 결정하고 지원서를 쓰고 합격을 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각자가 이루고자 하는 꿈에 더 가까워진 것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몇 년간 여러분들은 다소 쉽지 않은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학업과 여러 가지 일들을 병행하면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음이 생길 때마다 입학하는 지금의 마음가짐을 되새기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인내하고 노력한 만큼 여러분들에게 다가올 결실은 더 커지리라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입학을 환영하며 한국 열린 사이버대학교에서의 성공적인 학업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Hello, new students. Welcome to Open Cyber University of Korea.
입학생 여러분을 축하하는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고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이천일 년 개교한 명실상부 국내 최초의 사이버 대학입니다.
국내 사이버 대학의 기틀을 마련한 우리 대학의 우수한 인프라와 노하우로 입학생 여러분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드리겠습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실용적인 교육과정을 통해 사 차 산업에 대비하는 인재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준비된 대학, 넘버원 사이버 대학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이백만의 선택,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의 열린 교육을 통해 인생 제이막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교수진들은 성심을 다해 여러분들에게 지식을 나눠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에서 꿈을 이루는 여정 동안 여러분 곁에서 길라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를 선택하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욱더 발전하고 변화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학생 여러분도 목표하신 바를 이룰 수 있도록 열정을 다해 학업에 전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의 모든 구성원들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학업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입학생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드리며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홍보대사 팽현숙입니다.
역시 저 역시 어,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홍보대사 최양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신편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리고 아주 큰 결심을 하셨고요. 정말 좋은 선택을 하셨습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요, 어, 국내 최초 그리고 국내 최고의 사이버 대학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짧게는 이 년, 길게는 사 년 동안 공부하시게 될 텐데요.
아마 혼자서 공부하다 보면 조금 힘들거나 어려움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당황하지 마시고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힘들 때 주저하지 마시고 학교로 전화를 거셔서 도움을 요청해 보십시오. 어, 공이 이일구칠 사천이백 번입니다. 학교 대표 전화니까 메모하시고요.
여러분이 공부하는데 힘드시지 않게 다양한 학사 제도가 준비되어 있답니다.
네, 맞습니다. 입학생 여러분, 학교 홈페이지 예비대학교 꼭 참여하시고 학업에 필요한 내용들 미리 확인해 보시고요.
여러분이 어떤 꿈을 품고 입학을 하셨는지 항상 마음속에 잘 새기시고요.
항상 나는 할 수 있다.
음.
I can do it, you can do it.
네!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졸업까지 무사히 완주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합니다!
다음으로 졸업생 선배님께서 알려주는 학습 꿀팁, 선배의 대학생활 노하우 보시겠습니다.
신편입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에 입학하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통합예술치료학과 십오 학번 정광천입니다. 우선 성적 우수자로 이 자리에 서니 부끄럽고 쑥스러운데요. 그래서 그냥 진솔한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학업을 멈춘 이후 아주 오랜 간만에 다시 시작하는 공부여서 설렘과 기대만큼이나 두렵고 걱정도 많았습니다. 특히 익숙하지 않은 온라인을 통한 학습이라는 것에 부담이 많았는데요. 이 시간에는 세부적 기술적 부분보다 제가 공부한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업에 앞서 교안을 출력하셔야 합니다. 보통 교수님들께서는 개강 초기에 전체 교안을 공지하여 제공하거나 늦어도 개강 후 삼, 사 주차 이내에 전체 교안이 제공됩니다. 교안은 주차별로 파일을 열어보는 방식보다는 책자로 제본하여 공부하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교안이 준비되었다면 이제 수업입니다. 우선 개강 이후 첫 몇 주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시간표를 만드세요. 만약 여섯 과목을 듣고 있다면 월요일 A 과목, 수요일 B 과목 같은 방식으로 요일별 과목 시간표를 만드시고 가능하신 시간을 설정하여 같은 학습량으로 공부하시는 겁니다. 일 학년 때 저는 하루에 두 시간씩 공부했는데요. 동영상 강의 시청 후 출력한 교안을 복습하는 방식으로 하루하루 공부하였습니다. 이렇게 매일 정해진 양을 공부하는 습관을 초기에 잡으셔야 이후 리포트나 퀴즈 같은 기타 과제들을 수행함에 있어 시간을 배분하여 힘들지 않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매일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지 못하고 수업 듣기가 밀리기 시작하면 혼자 하는 공부는 더욱 어려워집니다.
다음 사항은 학교 사이트를 적극 활용하기입니다. 온라인 대학 특성상 모든 정보는 사이트 내에 제공됩니다. 저는 동영상이 강의 시청 전 로그인 후 이삼십 분씩 학교 사이트를 둘러보았는데요. 학과 게시판, 과목 게시판, 자유 게시판 등등 학과나 과목 교수님 그리고 여러 학우님과 함께 나누고 제공되는 정보들을 잘 활용하셔야 공부의 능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만약 공부 중 궁금증이 생기면 학과 조교를 적극 활용하세요. 학교의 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전화 한 통화로 간단히 해결될 문제를 고민하지 마세요. 조교분들과 학생지원팀을 많이 괴롭힐수록 빨리 학교에 적응하실 겁니다. 자, 이 정도만 준비하고 시작하셔도 수업을 따라가고 학업 성취도를 높이는 부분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학교 내에서 이루어지는 오프라인 활동에 적극 참여하시길 권해드립니다. 편입생들은 사 학기, 신입생들은 팔 학기를 공부해야 합니다. 모니터를 바라보며 혼자 하는 공부 어렵습니다. 오프라인 모임에서 동료 학우들을 만나 소통하고 학업 정보를 교환하는 것들, 선후배, 동기와의 관계 형성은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여러분께 동질감과 소속감을 주고 학업을 유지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학교 내에서 이루어지는 오프라인 모임으로는 각 학과 개강 모임, 종강 모임, 각종 워크숍, 엠티 등이 있으며 총학생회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각 지역별 지역연합회 모임과 동아리 모임, 그리고 부엉이 축제 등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오프라인 모임에 적극 참여해 학업 스트레스를 풀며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드린 말씀을 정리하자면, 첫째, 교안은 꼭 출력한다. 둘째, 시간표를 만든다. 셋째, 매일매일 공부하는 습관을 들인다. 넷째, 학교 사이트와 인적자원을 적극 활용한다. 다섯째, 오프라인 활동에 적극 참여한다 입니다. 제가 강조한 다섯 가지만 실천하셔도 졸업까지 즐겁게 공부하며 좋은 추억도 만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신편입생 여러분, 지금 자면 꿈을 꾸지만 지금 공부하면 꿈을 이룬다는 말이 있습니다. 각자 다른 꿈을 갖고 있지만 꿈을 이루는 방법은 같을 거라 생각됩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십구 대 총학생회장 김영신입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신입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총학생회는 학생자치활동을 총괄하는 학생자치기구로서 신입생과 재학생 여러분의 소통창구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국내외가 어수선한 가운데 봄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의 학업에 대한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조만간 반가운 자리에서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소통하는 총학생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대학생활 영상과 교가 함께 하시겠습니다.
열어라 너의 마음속 그 꿈을 불가능에 도전하고 실천하여 참된 인재가 되리라. 키워라 너의 열정과 포부를 자유롭고 당당하게 앞선 인재가 되리라. 미래를 향한 힘찬 발걸음 다 이루리라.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세계를 향한 당찬 발걸음 다 힘내리라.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삼월 이일 개강일부터 수업이 시작될 텐데요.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시고 중도 포기 없이 모두 졸업까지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